마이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불타는트롯맨 일 대 우승자 손태진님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손태진님이 지난 화요일 많은 국민들의 응원에 힘입어 일 대 불타는트롯맨 우승의 자리를 거머쥐게 되었습니다. 너무나도 축하해야 할 이 상황에서 하지만 손태진님을 향해 다소 부정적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. 내용인 즉슨 결승 이 차전을 앞두고 하차를 결정한 황영웅님을 대신하여 일 등을 했다. 또 심수봉님의 백으로 일 등이 됐다는 여러가지 목소리들이 나왔는데요. 우선 첫 번째로 짚고 넘어갈 부분은 심수봉님은 이번 경연에서 심사 자격으로 출연하지 않았습니다. 레전드 가수의 곡을 선택하여 참가자들이 무대를 꾸몄을 뿐 심수봉, 남진, 주현미님은 참가자들의 점수에 일체 관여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. 또한 손태진님은 성악을 전공하여 많은 분들이 트롯과는 결이 다르지 않을까 하는 우려의 목소리도 내셨지만 매 라운드 진행될수록 새로운 트롯의 세계를 열어가며 마지막 결승 이 차전에서는 윤명선 작곡가님이 이제는 성악이 아니라 대중가요다라며 손태진님만의 창법을 인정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많은 점수 비중을 차지하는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대중들의 손으로 직접 뽑은 일 대 불트맨 우승자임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. 이번 불타는트롯맨 경연에서는 다소 안타깝고 불미스러운 소식으로 인해 참가자들 본인들에게도 마음고생이 심했을 것 같은데요. 몇 달간 혹은 몇 년간 이번 경연을 준비해온 모든 참가자들에게 박수를 보내며 국민의 손으로 직접 뽑은 우승자 손태진님 역시 축하하며 앞으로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
봤을 때 레전드 중에 레전드 무대였다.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잘 봤습니다. 성악 다 빠진 것 같아요. 이 오디션을 떠나서 이거 성악 아니에요. 이거 성악 아니에요. 오늘 무대 진짜 정말 훌륭한 가요였어요.
이제 오늘 완벽한 보석이 되신 것 같고요. 네, 그 정도로 완벽한 무대였습니다. 손태진 씨가 잘 기억해 보시면 원석으로 시작한 분입니다.
넘었다 이거. 육십 점 넘어보자.
다시 내겐 꿈 같아 그대를 보는 게 너무나도 아름다워. 나만의 그대는 어쩌면 그렇게 빛이 나나요? 여전히 예뻐요. 변하지 않았어. 그대만을 소중히 아껴줄게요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요. 두 눈을 감아요. 더 이상 아파하지 말아요. 조심스레 그대를 안아줄게요. 내 곁을 떠나지만 말아요. 귀한 그대. 그대의 입술이 내 눈
찰떡이다, 찰떡이야. 찰떡이야.
누구보다 아름다워. 어쩌면 그렇게 빛이 나나요? 그대만을 소중히 아껴줄게요. 변하지 않았어. 여전히 예뻐요. 마르지가 않네요. 그대를 안아줄게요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요. 내 곁을 떠나지만 말아요. 너무나 소중한 당신, 어, 사랑해요. 더 이상 아파하지 말아요. 어, 귀한 그대. 더 이상 아파하지 말아요. 소중해. 동백이 피면은 넌 다시 동백으로, 모란이 피면은 모란으로, 인연이란 끈을 놓고 보내긴 싫었다. 너는 또 어디로 가버리나. 내 사랑도 진다.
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속에 향기마저 떠나보내고 를 바꾸어 다시 피며 아 모란이 아 동백이 내 안에 그대는 영원하리. 너는 또 어디로 가버리나. 나에게 찾아와 꿈을 주고 넌 다시 동백으로 향기마저 떠나 보내고 모란이 피면은 모란으로 인연이란 그늘 놓고 보내긴 싫었다. 내 사랑도 진다. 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속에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며 아, 동백이
아.
아, 모란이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며 아 동백이 아 모란이 돈하리.